임대주택이라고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나랑은 거리가 멀다 혹은 특별한 사람만 되는 거잖아. 하지만 그 생각 오늘 이 영상 보고 나면 달라지실 겁니다. 오늘은 대학생과 청년만을 위해 준비된 행복주택 특별 모집 소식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기회는 생각보다 가까이 있고 제대로 정보를 아는 사람만이 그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그럼 임대박사와 함께 돈 되는 핵심 정보부터 알아볼까요? 돈 되는 포인트 첫 번째, 이번 모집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즉시 입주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예비자로 총 삼백 명을 모집하지만 그중 무려 백이십오 세대가 이미 공가 상태, 즉 당첨만 되면 빠르면 팔월 안에 바로 입주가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요즘처럼 전셋집 구하기 힘든 시기에 확정된 내 방이 생긴다. 이건 정말 놓치면 후회할 기회죠. 두 번째 포인트는 바로 현실적인 임대료에 있습니다. 보증금 천육백만 원에 월 임대료가 단 육만 원. 요즘 웬만한 핸드폰 요금보다도 더 저렴한 수준이죠. 이렇게 합리적인 비용으로 독립된 생활 공간을 마련할 수 있다는 건 청년과 대학생에게 정말 큰 혜택입니다. 게다가 최대 십 년까지 거주 가능하니 단기 임시 거처가 아니라 안정적인 주거 기반으로 활용할 수 있다는 점도 꼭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세 번째 포인트는 가전가구 빌트인으로 입주 비용을 확 줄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번 행복주택에는 냉장고, 책상, 책장 같은 필수 가전과 가구가 기본으로 설치돼 있어서 따로 무언가를 사지 않아도 집만 들고 바로 입주할 수 있습니다. 특히 자취를 처음 시작하는 분들에겐 초기 비용이 큰 부담인데요. 이런 빌트인 구성 덕분에 큰돈 들이지 않고 최소한의 비용으로 시작할 수 있는 점이 정말 매력적이죠. 그만큼 생활에 여유가 생기고 주거 부담도 확 줄어듭니다. 마지막 네 번째 포인트는 자격요건 완화로 진입 장벽이 낮아졌다는 점입니다. 이번 모집 단지는 소득과 자산을 아예 보지 않습니다. 단 한 가지 기준, 자동차 시가가 삼천팔백만 원 이하만 충족하면 누구나 지원할 수 있는 열린 기회가 되는 셈이죠. 말 그대로 특별한 누군가를 위한 집이 아니라 정보를 알고 준비한 사람이라면 누구나 도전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물론 그만큼 경쟁이 치열해질 수도 있겠지만 이 주택이 왜 그렇게 매력적인지 생각해보면 이해가 됩니다. 분양주택 수준의 쾌적한 단지, 안정적인 장기 거주 환경, 그리고 저렴한 임대료, 이런 조건이 모두 갖춰졌기 때문에 지원해볼 만한 충분한 가치가 있는 행복주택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잠깐, 행복주택이 도대체 뭘까요? 단순히 조건만 보고 지원하는 것보다 제도 자체를 정확히 이해하고 접근하는 것이 더 유리합니다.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는 말처럼 임대주택에 대해 정확히 알면 내가 어떤 전략으로 접근해야 할지도 보이기 때문이죠. 행복주택은 대학생, 청년, 신혼부부 등을 대상으로 공급하는 공공임대주택을 말합니다. 특히 이번에는 청년 대학생만을 위한 특별 공급이기 때문에 기존보다 더 많은 기회가 열려 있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이번에 공급되는 단지의 위치를 살펴보면서 입지적인 장점이 무엇인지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번 행복주택은 인천검단 신도시 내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도에서 보시는 것처럼 계획적으로 조성된 신도시답게 전체가 깔끔하게 정돈된 주거 밀집 지역인데요. 신축 아파트들이 모여있어 생활 인프라와 주거 환경 모두 뛰어난 입지를 자랑합니다. 단지 전경을 보면 어떠신가요? 외관만 봐도 분양주택 수준의 깔끔한 디자인이 눈에 띕니다. 공공임대주택이라고는 믿기 어려울 정도로 쾌적하고 현대적인 분위기를 가지고 있죠. 단지에서 도보 오 분 거리에는 상당한 규모의 상업시설이 밀집해 있습니다. 병원, 스타벅스, 올리브영, 약국 등 청년층에게 꼭 필요한 주요 생활 편의시설이 모두 갖춰져 있어 별도로 이동하지 않아도 생활이 편리한 구조입니다. 그리고 이 단지만의 또 하나의 강점, 바로 계양천이 단지 바로 앞에 위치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계양천을 따라 조성된 수변공원은 산책과 휴식의 안성맞춤, 일상 속에서 힐링할 수 있는 자연 친화적인 주거환경까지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주택의 평형과 내부 구조에 대해 알아볼까요? 이번에 공급되는 주택은 십사형 평면, 즉 약 칠 평 정도의 전형적인 원룸 구조입니다. 깔끔하고 실용적인 구조로 공간 활용이 용이한 것이 특징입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냉장고, 가스쿡탑, 냉장고장, 책상 등 주요 가전과 가구가 빌트인으로 설치되어 있다는 점. 자취를 처음 시작하는 청년층에게는 별도 구매 없이 바로 생활을 시작할 수 있어 초기 비용을 크게 절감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빌트인되어 있어 청년 계층의 여러분들에게 초기 부담을 대폭 줄일 수 있는 부분이죠. 다음은 금번 공급의 세부 내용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모집은 대학생 계층과 청년 계층을 대상으로 공급되며 총 모집 호수는 삼백 세대입니다. 여기서 가장 주목할 부분은 현재 공가가 무려 백이십오 세대라는 점인데요. 즉 예비자 삼백 명 중 백이십오 명은 당첨 시 즉시 입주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공고 일정상으로 보면 빠르면 팔월 중 입주가 가능할 것으로 예상되며 이 점은 이번 모집의 가장 큰 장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거주기간은 얼마나 될까요? 이번 행복주택은 최대 십 년까지 저렴한 임대료로 거주 가능한 구조입니다. 짧은 기간의 임시 거처가 아니라 청년기의 안정적인 기반을 마련할 수 있는 장기 주거 대안이 되는 셈입니다. 다음은 가장 궁금해하실 임대 조건도 살펴보겠습니다. 대학생과 청년 계층에 따라 임대 조건은 조금씩 다르지만 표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평균적으로 보증금 약 천오백만 원, 월임대료는 약 칠만 원 수준입니다. 요즘 월세 시세와 비교하면 정말 파격적인 조건이죠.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더 파격적인 조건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보증금 상호전환 제도입니다. 이 제도는 기존 영상에서도 소개드렸던 내용인데요. 입주자는 추후 엘에이치와 임대계약을 체결할 때 보증금 전환 제도를 통해 월세를 줄이고 보증금을 늘리는 방식으로 임대 조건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임대박사 채널에서는 보증금을 가능한 한 최대한 높이는 방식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그 이유는 바로 보증금 전환 시 적용되는 이율이 무려 칠 퍼센트이기 때문입니다. 쉽게 설명드리면 보증금을 백만 원 추가할 때마다 월임대료가 약 오천팔백 원씩 감소하게 됩니다. 이건 연 칠 퍼센트 금리의 확정 수익을 얻는 것과 같은 효과입니다. 요즘 같은 시대에 사실상 이런 혜택 쉽게 찾기 정말 어렵습니다. 결과적으로 보증금을 최대한 전환하면 대학생과 청년 모두 약 육만 원 수준이 월임대료로 거주 가능하게 됩니다. 고정수입이 적은 분들에겐 정말 유용한 선택지입니다. 해당 제도나 기타 궁금한 점은 언제든 댓글로 문의주세요. 임대박사가 빠르게 답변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제 신청 자격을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신청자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어야 하며 자격 판단 기준은 공급 신청자 본인 기준입니다. 특히 대학생과 청년은 부모의 주택 소유 여부는 보지 않으며 과거 혹은 현재 행복주택 입주 이력이 있어도 총 거주기간이 십 년을 초과하지 않으면 신청이 가능합니다. 이 부분 영상 앞에서도 강조드렸지만 이번 모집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바로 소득과 자산 요건을 전혀 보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즉, 소득이 없거나 재산이 없어도 얼마든지 신청이 가능하다는 뜻이죠. 이건 청년과 대학생 입장에선 정말 파격적인 혜택입니다. 다만 계층별로 세부 요건은 조금 다르니 하나씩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대학생 계층입니다. 대학생 계층은 크게 대학생과 취업준비생으로 나뉘는데요. 대학생은 현재 대학에 재학 중이거나 다음 학기에 입학 또는 복학 예정인 자, 취업준비생은 대학 또는 고등학교 졸업 또는 중퇴 후 이 년 이내인 자를 의미합니다. 단, 혼인 중인 경우는 신청 불가하며 소득과 자산은 보지 않지만 자동차는 소유하면 안 됩니다. 즉, 무주택, 미혼, 차량을 소유하지 않아야 지원이 가능한 구조입니다. 다음은 청년 계층입니다. 청년 계층은 청년과 사회초년생으로 나뉩니다. 청년은 만 십구 세 이상 만 삼십구 세 이하인 자, 사회초년생은 소득이 있거나 퇴직 후 일 년 이내인 자 또는 예술인 중 총소득 활동 기간이 칠 년 이내인 자를 말합니다. 마찬가지로 혼인 중인 경우는 신청 불가이고 소득과 자산은 보지 않지만 자동차는 시가 삼천팔백만 원 이하일 경우에만 허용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 중요한 조건, 청년 계층은 입주 전까지 주택청약 종합저축에 가입되어 있어야 하며 이를 증명해야 합니다. 아직 가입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준비해 두셔야겠죠. 우리 단지는 입지 여건이 뛰어나고 자격 요건도 완화되었기 때문에 지원자가 많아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입주자 선정 기준은 어떻게 될까요? 입주자 선정은 대학생, 청년 모두 추첨 방식으로 진행되지만 그 전에 일 순위, 이 순위, 삼 순위 기준에 따라 우선순위를 정한 후 추첨이 진행됩니다. 대학생 계층의 일 순위는 인천광역시, 서울시, 부천시, 시흥시, 김포시 중 거주지 또는 대학 소재지가 위치한 자입니다. 이, 삼 순위는 화면의 표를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청년 계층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일 순위는 동일하게 앞서 설명드렸던 지역에 거주하거나 소득 근거지가 있는 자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모집 공고의 신청 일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신청 접수는 오월 십사일부터 십오일까지 이틀간 진행되며 모든 신청은 인터넷 혹은 모바일만 가능한데요. 인터넷, 모바일 모두 엘에이치 청약플러스에 접속하셔서 신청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이후 오월 이십일일에는 청약 신청하신 분들을 대상으로 서류 제출 대상자가 발표됩니다. 서류 제출은 등기 우편으로 진행해야 되며 표시된 일정에 맞춰 필요한 서류를 정확히 준비해 보내주셔야 합니다. 제출해야 할 공통서류 목록은 화면에 표시해드렸으며 대학생 계층에 해당되시는 분들께서 준비하셔야 될 서류, 청년 계층에 해당되시는 분들께서 준비하셔야 될 서류도 함께 안내드리니 꼼꼼히 확인하신 후 누락 없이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든 절차가 마무리되면 칠월 삼십일화에 예비 입주자, 당첨자 발표가 이루어지고 예비 순번에 따라 입주 안내가 진행됩니다. 현재 공가 세대 수를 고려하면 빠르면 팔월 중 실제 입주가 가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 영상이 짧은 시간 안에 많은 내용을 담다 보니 혹시라도 궁금하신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편하게 질문 남겨주시고요. 엘에이치 콜센터로 문의하셔도 친절한 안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위치, 좋은 조건의 임대주택 정보를 누구보다 빠르고 자세하게 알려드릴 예정이니 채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임대박사는 언제나 여러분 곁에 있겠습니다.